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욕창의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욕창은 간 기능 저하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수천 가지 질환 중 하나에 불과하며 적절한 치료를 통해 충분히 완치될 수 있습니다. 간 건강을 회복시키면 욕창뿐만 아니라 환자가 겪고 있는 다양한 증상까지 동시에 치료할 수 있습니다. 본 사례는 비과학적 양의학 제이백팔십오 호이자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제공 질환치료백과사전 제삼백일 호에 해당합니다. 본건은 참고자료, 욕창의 원인 및 피해야 할 요인, 치료 방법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치료 방법에서 욕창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돕는 내용이 설명되니 끝까지 들으시기 바랍니다. 욕창에 대한 보다 깊이 있는 이해와 근본적인 치료 접근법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질환백과의 욕창 설명 중 핵심 내용을 요약하여 말씀드립니다. 서울 아산병원의 원인에 대한 설명은 좀 더 자세한 증상 설명에 불과합니다. 오랫동안 누워있어 움직임이 없는 사람 모두가 욕창에 걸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양방은 모든 질환의 원인을 규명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며 규명을 위해 노력하는 것처럼 하지만 규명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양방의 궁극적인 목표는 이익의 극대화이지 치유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양방의 치료 방법들은 근본적인 치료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장하는 것도 아니며 특히 수술은 부작용과 후유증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원인 치료가 아닌 대증요법이기 때문입니다. 본 학회는 피부 관련 질환들에 대한 치료 방법과 치료 후기를 블로그에 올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양방은 질환에 대한 근본 원인을 규명하는 데 집중하지 않고 단순히 증상을 완화하는 대책을 마련하는 데 초점을 맞추도록 인류를 구조적으로 프로그래밍해 왔습니다. 양방의 대증요법은 성공률이 그다지 높지 않을 뿐만 아니라 부작용과 후유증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심각함을 일반인들은 거의 모릅니다. 이는 단순히 양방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한의학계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어 왔으며 많은 의료인이 환자의 증상만 해소하면 의료인의 역할을 다한 것으로 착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근본적인 치료가 아닌 대증요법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치료의 목표는 단순한 증상 완화가 아니라 질환의 재발을 방지하고 새로운 건강 문제의 발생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환자에게 올바른 건강관리법을 교육하고 생활습관 및 환경적 요인을 개선하도록 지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다음은 욕창의 가능성 있는 원인과 반드시 피해야 할 요소들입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야말로 올바른 치료의 첫걸음입니다.
욕창 치료 방법입니다. 피부는 폐가 주관하나 현대의 각종 피부 질환은 간이 건강하지 않아서 생기므로 간을 치료해야 합니다. 게다가 간이 건강하지 않아서 질환이 생겼기에 오랫동안 누워있어 움직임이 없는 것이 문제이므로 간을 치료해야 합니다. 욕창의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정확한 진단과 맞춤형 치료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정통사암오행침 구학회에서만 교육하는 비교맥 증법을 활용하면 환자 개개인의 최적화된 치료 방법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능한 방법은 폐정격의 양계, 해계, 연곡, 행단, 살을 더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가능한 방법은 간의 열을 내리는 한열보사법에 어제, 양계, 해계, 살을 더하면 됩니다. 시중에서 사용되는 한열보사법에는 잘못된 이론과 적용 방식이 존재하므로 정확한 방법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자의 동반 증상을 함께 치료하려면 치료 방법을 환자 상태에 맞게 조정해야 하며 본학회 회원들은 단 일 분 만에 정확한 치료 방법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김영관 보사법을 숙지하지 못하면 치료 효과가 감소하거나 심할 경우 역효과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보다 정밀한 치료 접근을 위해서는 본학회의 전문적인 교육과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카발이 무서워하는 가장 큰 무기입니다. 건강과 행복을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